매일 사 먹기? Nope. 매일 레토르트만 먹기? Nope nope. 혼자 먹어도 간편하고 건강하게 oh yes! 안녕하세요. 건강한 레시피를 소개해드릴 혼자 사는 남자 김호수입니다. 자, 한국인의 힘은 어디서 나올까요? 바로 밥심이죠. 밥을 잘 먹어야 됩니다. 여러분들 식사만 잘 하셔도 영양분 잘 챙겨 드실 수 있고 면역력도 높아질 수 있는데요. 여러분들 식사 잘하고 계신가요? 자, 저는 혼자 살면서 막상 요리와는 별로 상관이 없는 그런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영양 공부도 해보고 요리 연습도 차근차근 하다 보니까 막상 이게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더라고요. 칼질 몇 번만 쓱싹쓱싹 하고 후라이팬 몇 번 이렇게 뒤집으면 얻을 수 있는 건강한 레시피, 저만 차근차근 따라오시면 됩니다. 막상 보시면 저런 건 나도 할 수 있겠다 싶으실 거예요. 자, 여러분들 새해를 맞아서 세운 계획들 잘 지키고 계신가요? 저 같은 경우에는 올해 불필요한 지방을 좀 없애려고 다이어트를 계획을 했는데, 다이어트에 또 중요한 게 뭡니까? 단백질을 잘 섭취해야 된다는 거잖아요. 그래서 단백질을 섭취하려고 닭가슴살을 엄청나게 많이 샀는데, 자, 이게 먹다 보니까 질리더라고요. 여러분들 공감하시죠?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. 닭가슴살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, 오늘 그 레시피 공개할 테니까요. 바로 따라오시면 됩니다. 자, 오늘 처음 소개해드릴 건강하고 맛있는 레시피는 바로 아몬드 닭가슴살 구이입니다. 자, 다이어트를 할 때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도 중요한데, 단백질을 섭취하면서 이 채소나 견과류를 함께 먹으면서 다양한 영양소를 함께 섭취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자, 특히 이 아몬드 같은 경우에는요, 식이섬유와 단백질, 지방을 한꺼번에 섭취할 수 있는 그야말로 착하고 아주 기특한 그런 견과류입니다. 지방이라고 해서 또 약간 불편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, 이 아몬드에는 건강한 지방인 불포화 지방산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. 비타민 E도 많이 들어있어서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기도 하는 효과도 있습니다. 자, 오늘 재료를 좀 소개시켜 드리면 이렇게 먹기 좋게 잘려진 슬라이스 아몬드와 닭가슴살, 그리고 어린잎 채소, 우유, 계란, 올리브 오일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먼저 닭가슴살을 우유에다가 좀 10분 정도 담가 둘게요. 자, 이렇게 닭가슴살을 우유에 담가 놓으면 그 닭가슴살 특유의 비린내를 좀 제거를 할 수 있어서 드실 때 훨씬 수월하실 거예요. 그리고 여기서 뭐 소금이나 후추로 간을 하셔가지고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드실 수 있겠죠. 대신에 저희 다이어트 하니까 너무 많이 넣으시면 안 됩니다. 자, 닭가슴살은 이렇게 10분 정도 놔두고, 자, 이제 어린잎 채소를 준비를 해 놓을게요. 어린잎 채소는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털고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다음으로 계란 하나를 좀 풀어주세요.
자, 이제 닭가슴살에 계란물을 묻혀 보겠습니다. 잘 털어내시고 골고루 묻혀주세요. 그래야 아몬드가 잘 붙을 수 있겠죠? 이렇게 너무 많지 않게 흐르지 않도록 양은 적당하게 조절을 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이 닭가슴살에 아몬드를 붙여보겠습니다. 이렇게 골고루 아몬드가 붙을 수 있도록 뒤집어서 또. 자, 먼저 후라이팬을 이렇게 뜨겁게 좀 달가 놓은 다음에 그 위에 올리브유를 살짝 두를게요. 그 다음 그 위에 닭가슴살을 올려서 노릇노릇하게 구워 보겠습니다. 자, 오! 자, 이렇게 다 익었으면 이제 불을 끄시고, 자, 불을 끈 다음에 뚜껑을 덮어두고 5분 정도 좀 기다릴게요. 이렇게 뚜껑을 덮으면 오븐에 굽는 효과가 있어서 훨씬 더 풍미가 생길 거예요. 자, 닭가슴살이 잘 익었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오, 잘 익었습니다. 오, 냄새도 좋네요. 자, 그러면 이제 이 닭가슴살을 미리 플레이팅 해둔 접시에 옮겨 담으면 오늘의 레시피 아몬드 닭가슴살 구이 완성! 와, 이렇게 세팅해 놓으니까 또 그럴듯하죠? 여러분들 보시면서 계속 배고프셨을 텐데 저도 엄청 배고픕니다. 그러면 한번 먹어볼게요. 자, 이렇게 썰어서. 맛있네, 맛있네. 사실 이 닭가슴살에 계란이랑 아몬드만 살짝 묻혀가지고 구웠는데 그냥 닭가슴살이랑 먹을 때는 확연히 다르게 훨씬 더 맛있고 좋은데요. 아몬드의 고소함도 느껴지고, 이 어린잎 채소는 뭐 드레싱이랑 같이 좀 곁들여서 개인 기호로 드시면 될 것 같은데, 어린잎 채소랑 먹으니까 닭가슴살이 원래 좀 퍽퍽한데 이런 퍽퍽함도 좀 잡아줘서 좋은 것 같아요. 하지만 무엇보다도 좋은 건 뭔가 여러 가지 영양소를 골고루 한꺼번에 먹는다는 그런 느낌? <laughs> 그런 건강해지는 느낌? 이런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이렇게 건강한 레시피 성공했습니다. 다음 편에도 여러분들 건강하고 간단하고 맛있는 레시피로 또 찾아올게요. 안녕!